CBS 엘에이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y America의 강석희입니다. 오늘은 오렌지 카운티 풀러턴시에 소재하고 있는 미주 한인 사회의 대표적인 성전이며 세계 선교를 통해서 주님의 사역을 펼치고 계시는 은혜 한인교회 한기홍 목사님을 찾아뵙고 그가 걸어온 인생 여정, 또한 그의 목회 비전과 철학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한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요즘 뭐 굉장히 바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그 귀한 시간 할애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 목사님, 제가 그 항상 그 은혜 한인교회를 방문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요. 어떻게 이런 오렌지 카운티에 이렇게 큰 성전이 돼 있는가? 사실 한인으로서도 굉장히 그 자랑스럽거든요. 이 그 은혜 한인교회가 어떻게 또 언제 이런 그 성전을 하게 된지 좀 말씀 좀 해주십시오.
네, 뭐 저희 교회는 이제 그 팔십이 년 오월에 김광신 목사님께서 세 가정으로 교회가 개척돼서 사실 이십삼 년 동안 자체 성전이 없이 계속 세계 선교에 사실 올인해 왔죠.
네. 네. 네.
예, 근데 아마 예, 노록에 있는 이제 학교 강당을 빌려서 그때 이제 예배를 드리면서 사실 큰 부흥을 이뤘는데요. 거기서 이제 쫓겨나지 않았으면 그게 이제 학교 강당이 교육국 수용령에 의해서 이제 내놓아야 되잖아요.
아, 예.
그래서 할 수 없이 이제 그 건물에서 나오게 되면서 네. 또 디즐랜드 앞에 있는 이 멜로리랜드라고 미국 교회를 빌려서 네. 또 오후에 예배를 드렸는데 또 그 교회도 새로 부임한 목사님이 디즐랜드 교회를 팔았어요. 음. 그래가지고 지금은 아마 그게 주차장으로 변했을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진짜 오갈 데가 없는 거죠. <laughs> 뭐 이 많은 식구들이 계속 그러는 가운데 아 이제 후임자에게는 정말 교회가 필요하다. 이제 아무래도 자체 성전이 있어야 되겠다. 이제 그렇게 또 원로 목사님 생각하시고 어, 기도하시는 가운데 이제 이, 이 풀러턴에, 원래 풀러턴에서부터 예, 교회가 시작됐거든요.
그렇죠.
작은 교회를 빌려서 그랬는데 이제 이게 헌츠라는 케첩 회사 헤드쿼터가 있는 이 건물이 나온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또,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제 이 건물을 구입하게 되었고, 사실 이제 저희 교회는 뭐 선교하는 교회니까 거의 뭐 건축헌금도 없고 그런 가운데 있었지만은 이천사 년도에 제가 부임해서 이제 이천칠 년도부터 이 성전을 건축하게 됐죠.
네.
그래서 참 하나님의 은혜로 이 건물이 세워지게 됐습니다.
음. 네. 그 듣고 보니까 뭐 위기가 기회로 된 걸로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제 많은 그 재정적인 또 어, 그런 면도 있을 것이고, 또 이러한 그 큰 교회를 허가를 맡으려면 또 시하고도 또 좋은 여러 가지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그런 것들 다 감내하시고 그게 어, 성사가 됐는지 굉장히 그 궁금합니다.
네. 네. 이 사실 이제 참 교회가 선교에 올인하는 가운데 아, 참 하나님께서 아, 이제 이 건물을 선물로 주셨는데, 아, 제가 이제 부임해서 한 천 시간 릴레이 기도하는 이 프로젝트를 가지고 어, 기도하는 이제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이런 감동으로 응답을 주셨어요. 뭐냐면 이 비전센터, 이 성전을 에, 선물로 주겠다.
음,
그래서 너무 감격스럽잖아요.
네.
아니, 하나님 이렇게 큰 건물을 어떻게 이렇게 선물로 주십니까? 주님께서 아, 내게는 이게 지극히 작은 것이니라. 그렇죠. 사실 뭐 하나님께야 작은 거죠.
그렇죠.
근데 너무나 큰 위로, 너무나 큰 감동이었죠. 근데 눈을 뜨니까 현실이죠. <laughs> 현실은 예, 건축비는 하나도 없는데 눈을 감으면 선물로 주시겠다고 그러고 음.
그렇죠. 예.
눈 뜨면 현실이고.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결국 이루어지더라고요. 이제 그 과정은 사실 굉장히 험난했습니다. 원래 이제 이, 이 건물을 구입하고 나서도 시로부터 씨오피 받는 과정도 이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음, 그렇죠.
왜냐하면 이게 이십육 점 오 에이커인데 이 여기에서 사실 시에서는 세금이 굉장히 중요한 그 수입원이잖아요.
그럼요. 와. 네, 네.
그런데 이게 Korean church가 들어온다. <laughs> Non-profit organization으로 이게 세금이 없잖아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아마 절대 결사 반대죠. 시에서는 안 된다. 그런데 이제 저희가 기도하고 왜 한인교회, 이 은혜교회가 들어온 것이 그 전에 회사가 이곳에서 운영된 것보다 훨씬 플러턴시에 좋은 미치는 영향, 이런 것들에 대해서 시 발전 계획을 우리가 잘 준비를 했습니다.
음, 그렇죠.
그래서 프레젠테이션도 하고, 어, 시의원들한테 이것은 공장보다도 이 한인교회지만은 틀림없이 풀러턴에 더 많은 사람들이 유입되고 음.
음,
또 이 상가가 더 활성화되어지고 그리고 더 발전될 수 있는 음. 그런 프로젝트들을 우리가 잘 준비해서 또 계속 기도하고, 그 후로 정말 놀라운 것은 시하고 친구가 됐죠.
네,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시에서도 너무 고마워하고, 음. 그리고 뭐 아시다시피 엄청난 한인들이 풀러턴에 유입됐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우리 한인들이 이 사회에 그래도 밝은 그런 좋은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 면에서 아마 시에서 굉장히 좋아하고 또 지금은 이제 같이 동역자가 됐죠.
그렇죠. 뭐 저도 이제 시에서 어, 오랜 세월을 이제 지냈지만은 아, 시에서 보는 가장 중요한 관점은 퍼블릭 베네핏입니다.
네.
이러한 그 허가를 놨을 때 어, 이것이 이 커뮤니티에 어떠한 그 혜택을 줄 수 있는가, 그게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역시 그 우리 목사님의 그 비전, 그 프레젠테이션이 아, 풀러턴 시의회를 아마 아주 마음을 굉장히 움직였다고 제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그게 이제 비전 센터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아, 사실 이제 큰 교회당, 아, 이제 그 메인 아, 그 sanctuary를 하는데 비전 센터라는 것은 사실 그렇게 많이 들어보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비전 센터라는 그 이름을 명명하게 된 이유가 네. 어떠한 동기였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이제 그 구성전이 있었고요.
네.
이제 구성전에서 예배를 드리다가 이제 새 성전을 지으면서 이제 건물들을 이제 명명을 하게 됐어요.
네, 네.
그랬을 때 이제 구성전을 미라클 센터라고 그랬습니다. 예, 그곳이야말로 정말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셔서 교회가 더 폭발적으로 부흥했고 또 선교도 더 많이 하게 그렇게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또 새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아, 예. 기적이 일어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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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근데 이 새 성전이 지어지는 것은 사실 그때 당시 이천팔 년도가 서브프라임 모게지 사태로 완전히 미국의 경제 위기, 뭐 침체, 뭐 그때 뭐 멘붕 상태 아닙니까?
그렇죠. 예.
완전히 그런 상황 속에서 이천칠 년 삼월부터 해서 이천구 년 오월에 완공했으니까 그 어려운 시기를 뚫고서 네.
아,
정말 성전이 지어졌죠. 네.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정말 이 새 성전, 이 건물을 십팔만 팔천 스퀘어 피트거든요. 그러니까 이 큰 건물을 하나님 주셨냐. 분명히 주님께서 선물로 주시겠다고 하는데 이것은 바로 세계 선교 마무리의 비전.
예, 그러니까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 말씀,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 증거되게 온 세상에 전파되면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러니까 세계 선교가 마무리되면 예수님 오시는데, 바로 이제 세계 선교를 마무리할 뿐 아니라 이 지역에 빛과 소금으로 어, 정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에, 하나님의 교회로 비전을 가지고 에, 사역을 감당할 그런 그 비전을 이루는 건물이 돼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비전 센터라고 지었죠.
네. 그 제가 그 웹사이트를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그 머리말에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제가 적어봤는데, 비전이란 현재를 기반으로 미래를 보는 것이다. 또 비전의 사람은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미래의 세계로 나아간다. 비전의 사람은 어떠한 어려움을 겪더라도 중단하지 않고 지속적인 열정으로 결코 포기를 하지 않는다.
네.
왜냐하면 그 비전은 위로부터 받은 선물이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고 전진할 수 있다. 이렇게 그 나와 있더라고요. 굉장히 마음을 제가 어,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에서 말씀하시는 그 한 목사님 말씀하시는 그 비전은 과연 어떠한 그 이 포괄적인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지 어, 한 말씀 해 주십시오.
예, 보통 사람이 가지는 어떤 꿈은 예, 야망이 될 수 있죠. 네. 그래서 그것은 이루어질 수도 있고 안, 안 이루어질 수도 있는, 예, 그것은 이제 사람의 생각을 기인한 거니까. 근데 이제 우리 크리스천들이 갖는 이 비전은 예, from God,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반으로 한 꿈이죠. 그러니까 말씀을 통해서 갖게 되는 꿈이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가진 이 꿈, 비전은 반드시 이루어지게끔 되는 거죠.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비전이 중요한데, 그런 하나님께서 주신 이 비전을 가지면 열정을 갖게 됩니다. 예. 그리고 그 열정이 식어지질 않는 거예요. 어, 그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니까 그 지금 현재 눈으로는 보여지지 않아도 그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을 말씀을 통해서 믿으니까 그런 이 확신을 가지고 이제 나가게 되는, 이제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아까도 잠시 말씀드린 대로 세계 선교 마무리 짓는 교회다라고 했을 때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 말씀을 분명히 기반으로 해서 그 말씀대로 세계 선교가 마무리되면 예수님 오신다. 그러면 이 말세의 교회의 최대 소망은 예수님의 재림이거든요. 네. 그럼 예수님이 언제 재림하시느냐? 세계 선교가 마무리되면 예수님 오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이야말로 교회가 힘써야 될 그 비전은 선교다.
네.
그리고 분명히 우리 예수님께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그랬는데 네. 바로 교회가 점점 이 마지막 때가 되면 세상이 어두워지거든요. 점점 타락해지거든요. 교회만이 소망이다. 교회가 이 세상을 비추는 빛이요, 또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될 중요한 사명이 이, 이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교회의 역할이 제대로 이루어져야 된다.
음. 네.
이제 그런 비전을 가지고 사역하고 있는 거죠.
네. 네. 그 우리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 지금 우리 은혜교회 그 전체 acreage가 이십육 점 오 에이커라고 그러셨죠? 거기다가 이제 십육만 스퀘어 피트 이상의 그 건물이 들어가 있는데, 그렇게 보면 뭐 정말 웅장하고 아주 큰 그 이제, 아, 그 entity인데, 그 은혜교회가 어디서부터 시작하고 어떻게 해서 은혜교회가 됐는지 거기에 대해서 좀 말씀 좀 해주십시오.
네. 아, 이제 저희 은혜교회가 이 풀러턴에 아주 작은 아, 미국 교회를 빌려서 이제 교회가 개척돼서 그게 이제 팔십이 년도죠.
그게 몇 년도죠? 아, 예, 예.
네. 에, 그랬다가 이제 삼 년 만에 교회가 아, 이제 이전을 한 것이 놀웍에 있는 에, 학교 강당을 빌려서 거기에서 이제 폭발적인 부흥이 일어났어요.
아, 예. 음,
에, 그러면서 이제 세계 선교에 총력을 다하면서 사역을 해오다가 이제 교회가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어, 이제 불가피하게 이제 뭐 저희는 어떤 면에서 보면 성전 건축을 위해서 막 돈을 모은다든지 아니면 어떤 플랜을 세운 것이 하나도 없이 정말 오직 세계 선교에 그 영혼 구원에 그 포커스를 맞춰서 사역을 했기 때문에 교회 빚이 많아도 <laughs> 뭔가 준비된 게 하나도 없는.
네.
근데 참 아, 하나님 때가 되니까 이렇게 우리가 그동안에 모아도 모아가지고도 가질 수 없는 이런 건물을 아, 선물로 주셨다. 예.
그러니까는 제가 이렇게 목사가 되리라고 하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고 전 뭐 전혀 생각도 못했는데 하나님 부르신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부르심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갈등했죠. 왜냐면 나는 한국의 그렇죠. 대통령이 돼야 되는데, 아, 나 이건 꼭 해야 되는데, 나 이거 할 일이 있는데, 아예 하나님 다른 사람을 좀 부르시지.